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애플의 최신 제품인 M4칩 맥북 에어와 맥 스튜디오 사전 예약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가격부터 확인하시죠. 맥북에어 13인치 16기가 256기가 모델은 판매가 159만원에서 3% 할인된 154만 2,300원. 무이자 할부 18개월로 하면 한 달 커피 값으로 최첨단 기술을 손에 넣을 수 있다니, 이게 바로 애플 tax가 아닌 애플 할인 tax인가요? 18개월 무이자 할부로 월 85,680원이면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맥북에어 13인치 16기가 512기가 모델은 189만원에서 할인된 183만 3,300원, 월 10만 1,850원으로 나눠 내실 수 있어요. 저장 공간이 더 필요하신 분들을 위한 13인치 24기가 512기가 모델은 219만원에서 212만 4,300원, 월 11만 8,010원. 이제 대용량 파일도 거뜬하게 다룰 수 있겠네요. 더 큰 화면을 원하신다면 맥북에어 15인치 16기가 256기가 모델은 189만원에서 183만 3,300원, 월 10만 1,850원. 15인치 16기가 512기가는 219만원에서 212만 4,300원, 월 11만 8,010원. 그리고 15인치의 최강자 24기가 512기가 모델은 249만원에서 241만 5,300원, 월 13만 4,180원입니다. 더 강력한 성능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을 위한 맥 스튜디오도 있습니다. M4MAX 모델은 329만원에서 319만 1,300원, 월 17만 7,290원. 그리고 궁극의 파워를 원하신다면 M3ULTRA 모델이 659만원에서 639만 2,300원, 월 35만 5,120원. 이 가격에 이런 성능이라니 애플이 드디어 양심을 찾은 걸까요? 농담입니다. 이번 사전 예약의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3% 즉시 할인은 물론 애플케어도 20% 할인받을 수 있어요. 게다가 최대 18개월 무이자 할부와 쿠팡 와우카드로 결제하시면 4% 캐시 적립까지 최대 4만원. 여러분의 지갑은 아프지만 여러분의 생산성은 하늘을 찌를 겁니다. M4칩의 강력한 성능으로 영상 편집, 코딩, 디자인 작업도 가뿐하게. 맥북 에어의 가벼운 무게로 어디서나 작업하세요. 이번에는 정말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애플의 새로운 기술혁명을 가장 먼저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창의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도구, 바로 이 맥북 에어와 맥 스튜디오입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시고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아, 그리고 이 모든 제품은 쿠팡에서 사전 예약 중이니 서두르세요. 재고가 다 떨어지기 전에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